我が策披露し。
<laughs> 답답하면 니들 뛰던가.
行くぞ。
<laughs> 기성용인가요 갑자기?
おのれ。進め進め。我が力思い知るがいい。
여기서 사마가를 또 보신다고. 예전에 제가 또 그것도 있습니다. 또 이게 삼국지 하신 분들 들으면 깜짝 놀랄 텐데 그 불서에도 육손이 나와요. 육손이 한동안 거의 끝판왕 수준이었는데 육손이 이제 또 그 보스로 나왔을 때 제가 그걸 초반에 이제 잡았거든요. 근데 또 잡고 나니까 하는 말이 권사로 그거 누가 못 잡아. 그럼 권사 하시던가요. 꼭 뭐 누가 하고 나면 그걸로 누가 못해 이거. 다 똑같아요. 제가 하스도 제가 저번에 그 전설 달았을 때 마법사로 전설 누가 못 찍어 하시던가요. 항상 저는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죠. 그 하스 그 제가 그 밀튜브에 하스도 한 거 많거든요. 그 채팅 보세요. 전설 찍었다 막 좋아하는데 마법사로 전설 누가 못 찍어. 아, 얘가 오려고 이러는 건가요? 아, 유튜브는 댓글 보는 거 아니라서. 스타1은 진짜 패치를 많이 했죠.
進め。
스타가 처음 나왔을 때 막 그 spawning pool이 막 150원인가 막 그러고 그랬습니다.
報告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行くぞ。
그러니까 그게 아무리 뭐가 좋다고 그래도 다 그게 그 있는 건데 그 너무 막
一切承知。
남이 뭐 하면은 그거 좀 깔아 뭉개려고. 맞습니다. 메시 호날두로 누가 못 넣어 이러고 못 넣죠.
行く ぞ。
아, 이거 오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오는 거야 마는 거야. 신배야.
行くぞ。
신배야 거기서 뭐, 아, 장비가 오면 같이 올려나?
셰프들 스테이크 굽는 것도 훈수질이지만. 저는 삼국지 13이 그래도 제일 재밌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또 제가 많은 삼국지 시리즈를 그렇게 좀 열심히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야. 얘네 왜 없어졌죠? 어딜 쳐서 그런가 보다.
行くぞ。
お任せあれ。
네, 오늘 토크 삼국지입니다.
やるとしよう。話がある。
전투가 볼만한 게 있으려면은 좀 애들이 많이 와야지 제가 신궁을 딱 쓰는데, 아, 이게 신궁 쓸 각이 너무 지금 안 나와가지고.
行くぞ。
어제 부인이 진짜 너무 캐리를 초반에 많이 했어요.
これでも食らえ。お任せください。
근데 저도 삼국지 13이 진짜 이거 부대 지정하고 이런 것만 있었어도 막 홀드랑 이런 것만 강제이동 정말 좋았을 텐데.
喜べ。各方向の軍略を見せてやる。
1665님 어서오세요. 그게 진짜 아쉬워요.
進め。進め。
야야야.
行くぞ。いざ覚悟せよ。
와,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캐리할 수밖에 없네요. 이거는 이제.
行くぞ。
와, 이거는 하후연 아니면 못 막죠.
お前ら進め。踏ん張りどころだ。進め。
아, 벌써 끝났어.
行くぞ。お前らここが踏ん張りどころだ。すべてはこの陸白言の読み
皆の者、
<laughs> 삼국지 5가 실행이 안
通りです。
今こそ力を
돼.
我が策披露しよう。
示すのです。お任せください。
すべてはこの陸白言の読み通りです。
<laughs> 사마가 사러 왔어.
お任せください。皆の者、 私に続きなさい。
충차 깔자. 충차 누가 있지?
かしこまりました。我が力。これまでですか。行くぞ。
안 보여 또.
我が策、とくと味わえ。
命が惜しくば道を開け。
進め。
我が策披露し、ここまでか。
방학 첫날 친구 집에서 자고 간다고 가서 한 게임이 삼국지 5.
すべてはこの陸白言の読み通りです。おのれ。
삼국지 5가 그 최초 윈도우 삼국지죠. 최고 쓰레기 전법 저거 아닐까요? 그 전예가 쓰는 거?
報 告します。
그 발 느리게 하는데 육체배나 쓰는 거. 그니까 그거.
進め。
그거 진짜 한 3코 해도 안 쓰는 건데 그거 6코나 해가지고. 삼국지 3편, 제가 3편은 못 해봐가지고. 이게 고전 게임에 그런 게 있어요. 예전에 그걸 해본 사람은 다시 해도 재밌는데 안 해봤던 사람들이 다시 하기에는 조금 좀 진입 장벽이 좀 있습니다. 제가 가장 그랬던 게 예전에 그 제가 방송 처음 할 때 대항시대 2가 그렇게 명작이라고 이제 해보라고들 하셔가지고 제가 했었는데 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대항시대 4를 했었는데 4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대항시대 4로 제가 예전에 그 다음 팟 카카오팟 방송할 때 시청자 되게 많이 왔었죠. 그때 한 100명씩 왔었는데. 근데 제가 그 추억이 없어서 그런지 별로 그렇게 재미를 못 아, 좋네 이걸.
進め。
2는 제가 재미를 별로 못 느꼈고 4는 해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4는 그것도 되게 옛날 게임인데 그건 되게 재밌게 했어요.
やるとしよう。話がある。
포가 그리고 전투가 실시간이잖아요, 나름.
行くぞ。
그게 나름 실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막 일자집 만들어서 그 대포 쏘고 막 이러니까 재밌더라고요. 해보니까.
これでも食らえ。お任せください。
進め。
かしこまりました。
아니,
かしこまりました。
進め。我が力、その身で知れ。
皆の者、今こそ 力を示すのです。
아 맞다. 무슨 지방함대 그런 용어도 또
各方向の
お任
생각이 나네요.
軍略を見せてやる。
せください。
하여튼 되게 재밌게 했어요. 전열함 맞아 그런 거 있죠.
い ざ覚悟せよ。
문추와 한계.
我と武を競わんと欲するも。
敵将、前に出ませ。
제가 그 대항시대 4를 하면서도 느낀 게 진짜 코에이가 이런 스토리 라인을 진짜 잘 만든다 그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お 相手つかま す る。
我が力、その身で知れ。受けてみよ。
<laughs> 유튜브 각이 워낙 없어서 이런 거 유튜브에 올려야 돼. 아이, 죽질 않겠죠? 이겼다. 아, 좋네.
我が部の前に敵などない。
대항시대 저는 4밖에 못 해봤거든요. 근데 4 재밌더라고요. 해보니까.
行くぞ。我が力、その身で知れ。
すべてはこの陸白言の読み通りです。お任せください。
我が策、いざ北と味わえ。全軍一丸となって突入せよ。
すべてはこの陸白言の読み通りです。
進め。
お任せください。これまでですか。
お任せあれ。進め。
俺様が超欲得だ。戦うなら容赦はしねえ。
아, 노바스님 1,000원 후원 감사드리는데 안타깝게도 히라가나를 못 읽네요. 저 읽어주는 아이가 히라가나 못 읽어요. 못 배웠죠?
進め。
제2외국어를 일본어를 못 배워서 그래요. 저 독일어 배웠나봐요. 제2외국어 프랑스어 배웠나봐요.
行くぞ。
그 봉주루 이런 거 하면은 읽을
かしこまった。
魔 の一撃、受けてみやがれ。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我が策、披露しよう。
今こそ勝機だ。俺に続け。
行くぞ。我が策、とくと味わえ。
아, 앞에 의문의 일표.
進め。
すまねえ、やっちまった。
대항해시대 시리즈를 심연에 박아놓은 시리즈가 있다고요? 그냥 4 이후로 안 나온 거 아닌가요? 그 이후로 온라인 게임만 나오다가 더 이상 없다고 제가 들었는데. 제가 그 4를 재밌게 해가지고 그 다음 시리즈도 한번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laughs> 멘트. 5가 모바일로 나왔을 거다. 다시 한번 출병하자. 아, 왜 혼자만 돼.
勝利を我が君に。
報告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항해시대 5는 없잖아요. 그게 뭐 모바일 나오고 막 그런 거죠.
進め。
일본 오베워와스브니다. 오늘을 반송 요약. 신궁 안사요.
<laughs> 오늘 방금이의 요약이 신궁 안사연가요? 야, 히라가나를 저런 식으로 하니까 이상하게 들리네요.
報告します。
<laughs> 신궁 안사요. 아, 근데 아까는 히라가나 왜 못 읽었죠? 아까는 못 읽었는데 다시 하니까 읽네요. 한본어 빌런.
行くぞ。
아, 일본어 그새 또 배웠구나. 일본어 패치 성공적.
始めるか。
아, 저 이상한 글씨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까 글씨에 여기 보시면은 저거 뭐지? 루하고 그 니? 그 사이에 이거 이상한 거 있죠?
응.
여기 보시면 요거. 이거 무슨 글씨인가요? 저는 히라가나밖에 못 읽어서.
聞いてくれ。
進め。
근데 일본어 굳이 뭐 히라가나 가타카나 못 읽어도 생활 일본어만 알면은 평소 생활하는데 지장 없죠.
かしこまりま した。
여러분들 평소 생활 일본어 뭐 야메테 쿠다사이 뭐 이런
これでも食らえ。
行くぞ。
말들.
そら、おののけ。
我が力、その身で知れい。
すべてはこのうかつな陸白言の読み通りです。これでどうです。
와, 이거 병기가 장난 아닌데 누구 때문에 이러지? 누가 병기가 이렇게 높은 거지?
行くぞ。
これでも食らえ。かしこまりました。
갑자기 일본어가 핫하네요. 오늘도 시청료내야죠. 간빠레요.
아, 에리 하드티님 10,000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지금 시청자분들의 하드캐리로 인해가지고 제 방송이 죽어가다가 다시 살고 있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かしこまりました。
간빠레 하고 있습니다. 또합이 아까 한참 나오다가 안 보여요. 초반에 그 한해 상당 그 라인에서 엄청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 안 보이네요.
我が力、その身で知れい。
왜 이래.
者ども、わしに続け。
아베가 흐뭇해한다.
行くぞ。進め。我 が力、その身で知れい。
아, 요아 죽겠다. 요아 뭐 한 것도 없이 죽으려고.
かしこまった。
우리 부대 퇴근이란 없죠.
無謀の一撃、受けてみやがれ。
行くぞ。
すまねえ、やっちまった。今こそ勝機だ。俺に続。
환경미화화 메타라니요.
行くぞ。
皆の者、今。
やられたか。
애니를 보면서 느낀 게 듣는 건 되는데 읽는 게 안 된다. 오늘은 뭐 방종하고 내일 또 뭐 할 거 생각해봐야죠. 일본은 가만히 보면 여자가 먹여 살린다.
근데 일본이 그 AV 사업으로 돈을 못 벌지 않았나요? 그 AV가 전부 다 그 불법으로 유통되잖아요. 만약에 그 AV를 한국 사람들이나 중국 사람들이 사서 봤으면은 일본 지금 엄청 발전했을걸요? 근데 전부 다 불법 유통이 되니까 그거 사서 보는 사람 있을까요?
進め。
일본에 그 주문해가지고. 진짜 AV를 그거 진짜 정식으로 수출해가지고 이렇게 제대로 많이 유통이 됐으면 진짜 큰 돈 벌었을 거예요.
やるとしよう。話がある。
야동으로 공개하고 웹사이트에 광고 다는 걸로 돈 벌.
行くぞ。
これでも食らえ。
お任せあれ。行くぞ。
そら、おののけ。
빨리.
うかつな。これでどうです。
그놈의 특권은
これでも食らえ。
行くぞ。
진짜 그 AV를 이렇게 스팀처럼 이렇게 진짜 팔았으면은 진짜 대박 났을 거예요.
進め。
喜べ。各方向の軍略を見せてやる。
進め。
皆の者、行くぞ。
我が力、その身です。
魔法の一撃、受けてみやがれ。
我が策、とくと味わえ。
어떻게 보면 일본은 굉장히 피해자죠.
進め。
그런 불법 유통에.
行くぞ。進め。
者ども、わしに続け。
行くぞ。今こそ好機、かかれ。今こそ好機、かかれ。お任せあれ。全軍一丸となって突入せよ。
これでも食らえ。すまねえ、やっちまっ た。
일본 여자랑 결혼할 능력만 있으면 뭐 저 같아도 할 것 같습니다.
お任せください。かしこまりました。
근데 그럴 능력이 안 되죠.
者ども、わしに続け。
일단 뭐 집 밖에 나가야 뭐
我が策、披露。
일본 여자를 만날 텐데 집 밖에 안 나가니까요.
嘘だ。わしは
縁本所だぞ。
かしこまりました。かしこまりました。
하후연 어디 갔어?
報告します。
아, 하후연 왜 여기 있어?
行くぞ。
단축키 부대지정이 자꾸 빠져가지고 지금 부대지정 빠졌죠, 하후연만.
我が策披露し。
おのれ。
아니, 지금 그 1번으로 부대지정에서 이동했는데 또 빠져가지고 5층짜리 건물에 DVD 빼고, 와, 든 사람을 몰라도 난 사람을 안. <laughs> 난 자리가 티가 많이 났죠 지금. 이거 공격한 애들 또 다 졌나요?
お任せください。
進め。
하후연이 이번 달에 판매 실적이 좀 안 좋아서 그래요. AV 신입 배우가 1년에 2만 명. 와, 안 사요. 남자 배우도 신청하는 사람 엄청 많지 않을까요?
始めるか。
일본에 살면 그 AV 남자 배우 신청해 볼 만한데
聞いてくれ。
뭔가 되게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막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자랑할 수 있고 막 네임드가 독식한다. 막 어떤 배우랑 뭐 만나보니까 뭐 어떻더라 이렇게 막 자랑할 수 있죠.
進め。
かしこまりまし た。
아이고 아이고.
これでも食らえ。
進め。
생생정보통.
かしこまった。
육손은 남아서 지킵시다.
かしこまりました。
どうだどうだ。俺様に食わされ る気持ち はよ。
남자 배우는 전문가 네임드 빼면 시급이 1000엔.
気持ちはよ。
와, 시급 1000엔 받고 일하기는 진짜,
行くぞ。どうだ。俺様に一杯 食わされる 気持ちはよ。
아, 남자 배우는 쉽지 않다.
皆の者、今こそ力を示すのです。
喜べ。
아니 그게 남자 배우가 힘들다는 게 너무
高校の軍略 を見せてやる。
我 が策、とくと味 わえ。
다작을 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여러 명이서 분담해가지고 좀 하면은 그렇게 뭐 힘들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한 배우가 독식해서 많이 하니까 힘들 것 같은데. 포상입니다.
進め進め。
者ども、わしに続け。
我が策、とくと味わえ。
아, 남자 신입은 또 힘든 일을 하는 게 많고요.
行くぞ。
お任せください。
お任せよ。
今こそ好機、かかれ。今こそ好機、かかれ。かしこまった。
多忙の一撃、受けてみやがれ。
我が策、披露しよう。よし、今だ。ここまでか。
進め
踊れ。
進め。
我が策、披露しよう。
嘘だ、わしは。進め。行くぞ。
제 방송에 여성 시청자분들 그래도 꽤 있습니다.
行くぞ。進め進め
もう許さねえからな。
물론 여성 아이디로 들어왔을 수도 있는데 그 유튜브 그 성별 비율 보면은 여성도 꽤 있어요.
す まねえ、やっちまった。
아, 똥 또 골라. 아, 아무리 돈 많이 줘도 똥 먹기 힘들죠. 여성 시청자 아니고 엄마 아이디.
進め。
아, 끝났구나. 저쪽은 설정 안 해놨는데 끝나네요. 역시 조조군은 강하네요. 아, 남만에서 시작했지만 역시 조조군이 너무 강했고요.